근데 이제 문제가 조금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그림 조금만 커야 되겠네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일단 PR의 길이가 필요해요. 요 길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Q에서 이 PR까지 수직의 길이가 필요하죠. 요 길이가. 이러다 보니까 점 P의 Y좌표랑 점 R의 Y좌표, 그 다음에 점 Q의 X좌표랑 점 P나 R의 X좌표가 필요해요. 그들의 간격을 잡아서 삼각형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좌표점을 잘 찍어주는 거죠. 점 P의 좌표를. 근데 여기 점 P와 점 R은 같은 X좌표를 갖는데 그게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 값을 그냥 K라고 합시다. 그래서 여기 점 P의 좌표는 K가 되는데 점 P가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죠. 그럼 X에 K를 대입하면 Y좌표는 BK가 나와요. 점 R은 K, 이번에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X값에 K를 대입하면 Y좌표는 CK가 나오고요. 점 Q의 좌표는 여기 중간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여기 점 Q의 X좌표, 여기죠. 점 Q의 X좌표가 점 P의 X좌표 K의 두 배랑 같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치는 2K가 될 겁니다. 그럼 Q에다가 2K를 대입하게 되면 요 2K를 대입해서 나오는 Y값은 2K, 2, 2K, 2CK 이렇게 쓸까요? 2CK가 될 겁니다. 네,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그림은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다 보니까 삼각형 넓이 관계. 근데 삼각형 넓이 쓰기 전에 여기 BC의 관계를 좀 알면 좀 좋아서 여기 지금 아무것도 적용이 안 되고 있는 y는 x분의 a라는 반비례 그래프 위에 점 P랑 점 Q가 놓여요. 그럼 얘네는 y는 x분의 a에 각각 대입이 되겠죠. 그럼 얘부터 대입해 봅시다. Y좌표가 bk로 바뀌고 x좌표가 k로 바뀌고 k분의 분자값이 a 이렇게 돼 있으며, 그 다음에 q를 다시 저식에 대입하게 되면 y좌표는 2ck가 되고 x좌표는 2k가 되고 네, 분자값은 a가 되고 되셨죠? 근데 이제 모양을 보면 이걸 이쪽으로 넘겨볼게요. 양변에 k를 곱하면 a는 bk 제곱, 양변에 2k를 곱하면 a는 4ck 제곱이 돼서 얘네들이 서로 같겠죠? a끼리 서로 같으니까. 그럼 bk 제곱과 4ck 제곱이 서로 같아요. 그래서 k제곱, k제곱 약분시키면 b는 4c랑 같다라는 결론이 됩니다. 그럼 이 점 P의 좌표가 k, b자리 대신에 4ck를 대입할 수 있게 돼요. 자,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삼각형 합니다. 삼각형 넓이, PQR의 넓이가 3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삼각형 PQR. 여기 점 P의 Y좌표가 필요하죠? 4CK. 여기 점 R의 Y좌표 필요해요? CK. 그럼 요 간격은 4CK에서 CK를 뺐으니까 3CK가 되고, 여기 있는 점 X좌표 2K. 여기 있는 점도 X좌표 K. 그렇죠? 그럼 이 간격은 K예요. 2K에서 K를 빼면 되는 거니까. 그럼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3CK 곱하기 높이 K. 넓이가 3이었죠, 아까? 이렇게. 3 맞나요? 네, 넓이가 3. 그럼 이게 3, 3 지우고 양변에 2를 곱하면 CK의 제곱은 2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이제 남은 건 C 값이나 K 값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C 값, K 값을 알 방법이 없고 뭔가 CK의 제곱을 대신할 수 있는 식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비슷한 게 아까 있었어요. 어디 있었냐면 여기 이 점이 있죠? 여기 있잖아요. CK가. 저 점 P는 어디 위에 있냐면 점 P K, 4CK는 어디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냐면 Y는 X분의 A라는 네, 이 반비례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이 되죠. 그럼 Y 자리에 4CK를 대입하고 X 자리에 K를 대입한 것분에 A를 쓰고 양변에 K를 곱해요. 그러면 4CK 제곱은 A가 됩니다. 그럼 따라서 CK 제곱은 4분의 A가 되죠. 여기 있어요. CK 제곱이 4분의 A. 그게 2. 따라서 A 값은 8인데 이 식을 이렇게 끌고 온 이유가 뭐냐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값이 아마 A 값일 겁니다. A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정답 A 값은 8 이렇게 구해주는 문제예요. 일단 문제가 좀 복잡하기도 하거니와 그러니까 유나가 이제 질문하고 유나가 잘 풀었어요. 질문했는데 유나는 이 K를 이제 다른 뭐 기호화해서 이제 별 모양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내용을 봤는데 풀이는 네, 잘 됐어요. 근데 이제 유나가 질문한 거는 이 풀이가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이 풀이보다 더 간단한 풀이가 없나요 했는데 어제 봐드렸을 때도 딱히 이거보다 더 간단하다는 풀이를 뭐 따로 생각이 난 건 없었고 혹시 그 이후에도 혹시 뭐 좀 더 간단하게 풀 수 있을까라고 좀 꼼꼼히 따져봤는데도 이 문제 자체가 워낙 이거보다 더 쉽게 중1 학생들이 풀기보다 이거보다 더 쉽게 풀기는 좀 마땅한 풀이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걸 왜 선생님이 끄집어와서 설명하냐면 이게 고등학생들이 푸는 풀이를 쓰게 되면 지금 여기 어느 정도냐면 한 이 정도 풀이가 생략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요 정도 풀이가 아마 생략이 가능해서 다른 풀이를 좀 보여드리려고 네, 이 풀이를 끌고 온 건데 일단 이 풀이는 이제 설명드렸으니까 생략 이제 지우고요.
아까 우리가 이 관계 찾았잖아요. 여기서 뭐 요런 관계 있죠? 이런 관계. 이런 관계를 막 점을 이용해서 다 계산하고 복잡하게 연결시키고 서로 상호 관계를 따지고 뭐 이랬었는데, 고등학생들이 푸는 풀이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그냥 간단한 예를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한번 선생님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마이너스 2,3, 4,1, 뭐 1, 마이너스 2, 뭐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니까 x좌표 어느 하나도 똑같은 게, 어느 두 개도 똑같은 게 없고, y좌표도 어느 하나 똑같은 게 없다 뜻은, 이게 그래프를 그리면 좌표 평면 위에 어느 하나가 똑같은 게 있으면 축이 평행해지거든요. 근데 어느 하나 똑같은 게 없다는 얘기는 이렇게 삐따닥하게 나와요, 이렇게. 그럼 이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중학교 때 배운 내용으로는 이 네 꼭지점, 이 세 꼭지점을 둘러싸는 이게 직사각형을 그리죠. 그 직사각형 전체 넓이에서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넓이 빼내시면 저 넓이가 나오는데, 그런 방식도 있지만 이거는 뭐 숫자 좀 쉬울 때이고, 복잡하게 이렇게 문자로 배울 때는, 매들 때는 이렇게 풀면 거의 손 못 댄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풀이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때 이런 방식이 쓰이는데, 세 점 중에 아무거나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있잖아요. 괜찮아요. 근데 이게 좀 숫자가 좀 쉬워서 얘를 원점으로 강제로 평행이동시켜요. 그럼 이 점을 원점으로 이동시키려면 x좌표 1 빼야 되고 y좌표는 1을 더해야 되죠. 이 주어진 각각 x좌표, y좌표 이동 명령을 나머지도 똑같이 적용합니다. 그럼 x좌표 1 빼죠. 3. x좌표 1 빼요. 마이너스 3. y좌표는 2를 더합니다. 5. 2를 더합니다. 3. 이렇게. 그러나 원점은 잊어버리시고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니까 이 세 점을 가지고 삼각형 넓이 구하시고 그러면 2분의 1 하고 절대값 붙이신 다음에 마치 비례식 풀듯이 안에 붙어있는 두 개항을 곱해요. 3 곱하기 5. 그리고 빼기 바깥에 있는 두 개항을 곱해요. 3 곱하기 마이너스 3. 이러면 삼각형 넓이가 나옵니다. 절대값을 씌우는 이유는 점을 배열할 때 이게 앞뒤가 이게 순서가 이 두 점의 위치가 이렇게 순서가 바뀔 수 있고, 그럼 내항 외항 곱하다 보면 이게 앞뒤가 바뀜에 따라 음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값 씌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2분의 1 곱하기 얘는 15 더하기 9 24. 저 세 점 모으면 넓이값이 12가 이제 나올 겁니다. 그런 방식인데 이 방식을 여기에 적용하겠다는 얘기죠. 지금 여러분 이게 세 점을 이렇게 구해놨어요. 이거는 저건 조건에 따라서 일단 구해놔야 되고, 저 세 점 중에 점 R이 제일 숫자 단순하니까 얘를 강제로 원점으로 바꿉니다. 그럼 x값에 k 빼고 y값은 ck를 빼야 돼요. 그럼 여기 x값에 k를 빼면 쟤는 0,로 바뀌고, 여기서 ck를 빼면 3ck가 남고, 여기서 x값을 k에서 빼면 k가 남고, 여기서 3C, 여기 ck를 빼면 얘는 ck가 남죠.
저 세 점을 둘러싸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세 점을 둘러싸는 삼각형 넓이. 그럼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절대값, 이게 옆으로 배열되어 있으면 비례식처럼 내항, 외항의 곱을 뺀 거고, 이렇게 위아래로 배열되어 있으면 이제 원점 잊어버리시고요. 순서와 관계없이 이렇게 X자 모양으로 빼시면 돼요. 곱한 값을 뺍니다. 그럼 이렇게 곱하면 3ck 제곱, 이렇게 곱하면 0. 이걸 뺀 것의 절대값이 아까 삼각형 넓이 3이 되는 거예요. 근데 2분의 1, 이거 C값 양이겠죠? 여기 기울기가 지금 양수인 상태니까. 이 K제곱도 양수일 테니까 이제 절대값은 의미가 없고, 3ck 제곱이 3, 이게 3, 3 약분하고 양변에 2를 곱하면 ck 제곱은 2가 된다. 아까 우리가 쓴 식 중에 보면 이게 있었죠? 어딘가에 지웠나요? 어딘가 있었던 것 같아요. ck 제곱이 2랑 요 뒤에 아마 썼던 부분에 ck 제곱이 2가 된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설명하다 보니까 좀 이게 말이 길어졌지, 알고 있으면 저렇게 일일이 다 상호관계를 안 따지고 이렇게 빠르게 문제를 풀어도, 이렇게 풀어도 가능한 부분이 되긴 해요. 자, 그런 내용이었고, 자, 시간상 원래는 좀 더 봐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여기까지 과제를 잘못 체크하셔서 여기가 과제가 아닌 줄 알고 좀 덜 푸신 분도 계시고, 과제 이 프린트를 놓고 오신 분도 계시고 해서 다음부터는 체크가 덜 돼 있든 뭐 안 풀어왔든 다 과제 안 하는 걸로 간주할 테니까 그런 일이 없도록 잘 정리해 오시고.